책상 위에 올려둔 작은 파인애플 선인장, 괴마옥 화분 하나가 매일 아침 눈을 뜨면 제일 먼저 보이는 존재가 되었어요. 여러분도 이 귀여운 식물 한 번쯤 보신 적 있으시죠? 그런데 말이에요. 이 식물에 대해 사실 99%가 모르는 놀라운 비밀이 세 가지 숨어 있습니다. 첫 번째 비밀은 이름은 파인애플 선인장인데 사실 선인장이 아니에요. 네? 선인장이 아니라고요? 맞습니다. 정체를 알고 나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두 번째는 이 식물의 한자 이름은 귀신을 쫓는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괴마옥. 왜 이런 신비로운 이름이 붙었을까요? 마지막 세 번째 비밀은 자연에서 태어난 게 아니라 인간이 두 식물을 결합해서 만든 식물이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어떤 식물들을 섞어서 이 귀여운 괴마옥이 탄생한 걸까요? 지금부터 이 세 가지 비밀을 하나씩 풀어가면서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파인애플 선인장 괴마옥에 매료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키워야 오래오래 건강하게 함께할 수 있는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잠시만요. 영상 아래 더보기 설명란 링크에 오늘 소개드리는 식물 파인애플 선인장 괴마옥 관련 유용한 상품 정보 링크를 정리해두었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편하게 확인해보세요. 그런데 말이죠. 이렇게 귀엽고 키우기 쉽다는 괴마옥인데도 많은 분들이 중간에 포기하시더라고요. 인터넷에 괴마옥을 검색하면 자주 보이는 질문들이 있습니다. 괴마옥은 물을 얼마나 자주 줘야 하나요? 일주일에 한 번? 2주일에 한 번? 줄기가 물러지고 있는데 이거 살릴 수 있을까요? 자꾸만 목만 길어지고 있어요. 이게 정상인가요? 잎이 하나씩 노랗게 변해서 떨어져요. 뭐가 문제일까요? 이런 질문들을 보면 알 수 있어요. 많은 분들이 이 귀여운 파인애플 선인장 식물을 키우고 싶어 하지만 실제로는 몇 가지 이유로 중간에 이 식물을 잃게 되는 거죠. 제가 직접 경험하고 또 다른 분들의 사례를 보면서 정리한 가장 흔한 실패 원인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과습으로 뿌리를 썩혀서 죽이는 경우입니다. 이런 경우가 정말 가장 많아요. 괴마옥을 처음 키우시는 분들이 관엽식물이나 꽃식물처럼 흙이 마르면 바로바로 물을 주시거든요. 그런데 괴마옥은 다육식물이에요. 줄기에 물을 저장하고 있어서 물을 자주 줄 필요가 없는데 너무 자주 주다 보니 뿌리가 숨을 못 쉬고 썩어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줄기가 물러지기 시작하고 결국 식물 전체가 죽게 됩니다.
두 번째는 햇빛이 부족한 곳에 두어서 목만 길어지는 웃자람 현상입니다. 괴마옥은 햇빛을 정말 좋아하는 식물이에요. 그런데 책상 구석이나 침실 한편 같은 어두운 곳에 두면 어떻게 될까요? 식물이 빛을 찾아서 위로만 쭉쭉 자라기 시작합니다. 이런 현상을 웃자람이라고 하는데요. 통통하고 귀여운 모습이 아니라 목만 길어진 이상한 모습으로 변해버려요. 한번 웃자란 부분은 다시 통통해지지 않으니 꼭 주의해주세요. 그래서 햇빛이 부족한 곳에 두면 예쁜 모습이 영영 망가지는 거죠. 세 번째는 독성을 몰라서 맨손으로 만지다가 피부 트러블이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건 정말 조심해야 하는 부분이에요. 괴마옥은 유포르비아과 식물인데요. 이과에 속하는 식물들은 대부분 독성 진액을 가지고 있어요. 잎이나 줄기를 자르거나 상처를 내면 하얀 우유 같은 진액이 나오는데 이게 피부에 닿으면 간지럽고 따갑고 빨갛게 부어오를 수 있어요. 더 심각한 건 눈에 들어가는 경우예요. 실명할 수도 있을 정도로 위험하니 각별히 신경 써주셔야 합니다. 특히 집에 호기심 많은 어린아이나 반려동물이 있다면 더욱 조심해야 해요. 고양이나 강아지가 잎을 뜯어먹으면 구토나 설사를 할 수 있고 심한 경우 위험할 수 있거든요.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이런 실수를 피하고 건강하게 키울 수 있을까요? 바로 지금부터 그 방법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실패하지 않고 파인애플 선인장 괴마옥을 건강하게 키우는 핵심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어렵지 않아요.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괴마옥 키우기에서 가장 중요한 게 바로 물주기예요. 그런데 다른 식물과는 방법이 좀 다릅니다. 일반 식물은 흙이 말랐는지 확인하잖아요. 손가락을 흙에 넣어보거나 나무젓가락으로 찔러보거나. 하지만 괴마옥은 흙 상태가 아니라 줄기 상태를 봐야 해요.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 괴마옥 줄기를 엄지손가락으로 살짝 눌러보세요. 단단하고 팽팽하다면 아직 물이 충분히 저장되어 있다는 뜻이에요. 이럴 땐 절대로 물을 주지 마세요. 반대로 줄기를 눌렀을 때 말랑말랑하고 힘이 없다면 바로 그때가 물을 줄 시간입니다. 이렇게 줄기 확인 방법만 기억하면 과습으로 죽이는 일은 절대 없어요. 그렇다면 대략 얼마나 자주 물을 줘야 할까요? 계절에 따라 조금씩 달라요. 봄과 가을, 3월부터 5월, 9월부터 11월은 괴마옥이 활발하게 자라는 생장기예요. 이때는 2주에 한 번 정도 주면 적당합니다. 여름과 겨울, 6월부터 8월, 12월부터 2월은 괴마옥이 쉬는 휴면기예요. 이때는 한 달에 한 번 정도면 충분해요.
물을 줄 때는 이렇게 하세요. 화분 밑구멍으로 물이 쫙 빠져나올 때까지 흠뻑 주세요. 그리고 받침에 고인 물은 반드시 버려야 해요. 뿌리가 물에 잠겨 있으면 숨을 못 쉬어서 썩거든요. 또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겨울철에는 찬물보다 실내 온도와 비슷한 미지근한 물을 주는 게 좋습니다. 차가운 물을 갑자기 주면 식물이 스트레스를 받아서 잎이 노랗게 변할 수 있거든요. 두 번째 핵심은 햇빛이에요. 괴마옥의 조상들은 남아프리카 케이프 지역의 건조한 초원 출신이에요. 그곳은 하루 종일 햇볕이 쨍쨍 내리쪼이는 곳이죠. 그래서 괴마옥도 햇빛이 정말 많이 필요합니다. 집에서 가장 밝은 곳이 어디일까요? 바로 남향 창가나 베란다가 최적이에요. 동쪽이나 서쪽 창가도 괜찮아요. 아침이나 오후에 햇빛이 잘 들어오니까요. 만약 햇빛이 부족한 곳에 두면 어떻게 될까요? 식물이 빛을 찾아서 줄기가 길쭉하게 자라기 시작할 거예요. 이걸 웃자람이라고 하는데요. 통통하고 귀여운 파인애플 모양이 아니라 목만 길어진 이상한 모습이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한여름 뙤약볕은 어떨까요? 대부분의 계절에는 직사광선도 괜찮아요. 오히려 직사광선을 받으면 줄기가 더 단단하고 건강하게 자랍니다. 하지만 7월과 8월, 한여름 한낮의 강렬한 햇빛은 조금 가려주는 게 좋아요. 너무 강한 빛에 갑자기 노출되면 잎 끝이 탈 수 있거든요. 얇은 커튼이나 블라인드로 살짝만 가려주세요. 그 외의 계절에는 햇빛을 마음껏 받게 해주시면 됩니다. 만약 집이 햇빛이 잘 안 드는 환경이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식물 생장 등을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하루 12시간 정도 켜주면 자연광을 대신할 수 있거든요. 세 번째 핵심은 안전이에요. 괴마옥에는 반드시 알아야 할 위험 요소가 있습니다. 잎이나 줄기를 자르거나 상처를 내면 하얀 우유 같은 진액이 나와요. 이게 바로 라텍스 성분의 독성 진액입니다. 이 진액이 우리 피부에 닿으면 간지럽고 따가울 수 있어요. 피부가 예민한 분은 빨갛게 부어오르거나 물집이 생길 수도 있고요. 더 심각한 건 눈에 들어가는 경우예요. 만약 눈에 들어가면 실명할 수도 있을 정도로 위험합니다. 그래서 분갈이를 하거나 자구를 떼어낼 때 또는 웃자란 부분을 잘라낼 때는 반드시 장갑을 착용해야 해요. 고무장갑이나 라텍스 장갑이 좋아요. 작업이 끝난 후에는 손을 비누로 깨끗이 씻어야 하고요. 혹시 실수로 진액이 피부에 닿았다면 즉시 흐르는 물에 씻어내세요. 눈에 들어갔다면 바로 물로 헹구고 안과에 가야 해요. 특히 집에 어린아이나 반려동물이 있다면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아이들은 호기심에 만지거나 뜯을 수 있고 고양이나 강아지도 잎을 씹어먹을 수 있거든요.
그럴 경우 구토나 설사를 할 수 있고 심한 경우 생명이 위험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아이나 반려동물이 닿지 않는 높은 선반이나 벽걸이 화분에 두는 게 안전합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는 마세요. 그냥 화분에 놓고 감상하는 건 전혀 문제 없어요. 독성은 진액이 나왔을 때만 문제가 되니까요. 이 세 가지만 지키면 파인애플 선인장 괴마옥은 정말 키우기 쉽고 오래오래 함께할 수 있는 든든한 친구가 되어줍니다. 자, 이제 케어 방법은 확실히 알았어요. 그럼 처음에 말씀드린 세 가지 놀라운 비밀을 하나씩 풀어볼까요? 과학적 근거와 함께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파인애플 선인장인데 선인장이 아니다. 네, 맞습니다. 괴마옥은 선인장과가 아니에요. 정확한 학명은 유포르비아 히포가야. 유포르비아과 대극과에 속하는 다육식물입니다. 그렇다면 왜 사람들이 선인장이라고 부르게 되었을까요? 첫 번째 이유는 통통한 줄기 때문이에요. 선인장처럼 줄기에 물을 저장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거든요. 건조한 환경에서 살아남기 위해 발달시킨 능력이죠. 두 번째 이유는 바로 모양이에요. 위로 쭉쭉 뻗은 원통형 줄기가 마치 파인애플 몸통을 쏙 빼닮았어요. 게다가 그 끝에는 좁고 긴 잎들이 모여 자라는데 이게 파인애플 꼭대기 잎처럼 보이죠? 그래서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파인애플 선인장이라고 부르게 된 거예요. 처음 자랄 때는 선명한 초록색이에요. 정말 싱싱한 녹색이 눈에 띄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변화가 생겨요. 아래쪽 줄기부터 갈색으로 변하면서 나무처럼 단단해지기 시작해요. 이 과정을 목질화라고 하는데요. 이 과정을 거치면서 더욱더 파인애플을 닮아가게 됩니다. 갈색으로 변한 줄기 표면을 자세히 보면 울퉁불퉁한 무늬가 있어요. 이게 바로 오래된 잎이 떨어진 자리의 흔적인데요. 이 패턴이 진짜 파인애플 껍질이랑 똑같아 보여요. 그래서 처음 보는 사람들은 정말 미니 파인애플인 줄 알 정도예요. 괴마옥. 이 이름을 처음 들으면 좀 이상하죠? 한자로 쓰면 괴마옥이에요. 괴는 괴이하다, 마는 마귀, 옥은 구슬이라는 뜻이에요. 풀어서 해석하면 괴이한 마귀를 쫓는 구슬 또는 마귀를 물리치는 신비한 구슬이라는 의미가 됩니다. 왜 이런 특별한 이름이 붙었을까요? 동양 문화권에서는 예로부터 특이한 생김새를 가진 식물에게 신비로운 의미를 부여했어요. 특히 모양이 독특하거나 보기 드문 식물은 나쁜 기운을 막아주고 좋은 기운을 불러온다고 믿었죠. 괴마옥도 그런 식물 중 하나예요.
파인애플처럼 생긴 독특한 모습, 그리고 쉽게 죽지 않는 강한 생명력 때문에 마귀를 쫓는 힘이 있다고 여겨진 거예요. 물론 과학적으로 귀신을 쫓는다는 건 증명할 수 없어요. 하지만 이 의미 있는 꽃말 덕분에 괴마옥은 선물용으로 정말 인기가 많아요. 집들이 선물로 주면 새 집의 나쁜 기운은 물리치고 좋은 일만 가득하라는 의미가 되죠. 개업 선물로 주면 사업이 번창하고 나쁜 일은 막아달라는 뜻이 되고요. 취업 축하나 승진 축하로 주면 앞으로의 여정에 좋은 일만 있으라는 의미가 됩니다. 실제로 식물 선물을 받으면 기분이 좋잖아요. 그 긍정적인 기운이 실제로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도 있으니까요. 그리고 또 하나 재미있는 사실은 괴마옥을 집에 두면 대화의 소재가 된다는 거예요. 친구나 가족이 놀러와서 이 식물을 보면 거의 다 물어봐요. 이게 뭐야? 파인애플이야? 그러면 자연스럽게 괴마옥 이야기를 하게 되고 귀신을 쫓는다는 이름의 유래까지 설명하게 되죠. 그렇게 대화가 시작되고 분위기가 좋아져요. 어떻게 보면 정말로 좋은 기운을 불러오는 식물인 셈이에요. 마지막은 자연이 아닌 인간이 만든 식물이라는 점이에요. 이게 가장 놀라운 사실일 거예요. 괴마옥은 자연에서 그냥 태어난 식물이 아닙니다. 인간이 두 식물을 인공적으로 교배해서 만든 교잡종이죠. 어떤 식물들을 섞었을까요? 바로 철가판이라는 식물과 아미산이라는 식물이에요. 둘 다 유포르비아과에 속하는 다육식물인데요. 각각 장점이 있어요. 철가판은 정말 튼튼해요. 병충해에 강하고 환경 변화에도 잘 견디고 키우기가 쉽죠. 하지만 생김새는 그렇게 예쁘지 않아요. 반대로 아미산은 모양이 아름다워요. 파인애플 같은 독특하고 매력적인 형태를 가지고 있죠. 하지만 키우기가 좀 까다로워요. 그래서 사람들이 생각한 거예요. 철가판의 튼튼함과 아미산의 아름다운 모양을 함께 가진 식물을 만들면 어떨까? 그렇게 탄생한 게 바로 괴마옥입니다. 키우기는 쉬운데 모양도 예쁜 완벽한 식물이 된 거죠. 그래서 초보자들에게도 인기가 많은 거예요. 그런데 시장에 가보면 가끔 혼동이 생겨요. 간혹 아미산을 괴마옥이라고 잘못 판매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어떻게 구별할 수 있을까요? 괴마옥은 위로 쭉쭉 자라요. 세로로 성장하는 특성이 강하죠? 반면 아미산은 키가 잘 크지 않아요. 대신 옆으로 자구를 계속 내면서 퍼지는 특성이 있어요. 또 하나 차이점은 자구가 나는 위치예요. 괴마옥은 주로 흙 밑이나 줄기 밑부분에서 자구가 나와요. 아미산은 줄기 옆면에서 자구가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구매하실 때 잘 확인하시면 실수하지 않으실 거예요. 이런 신비로운 식물 이야기가 흥미로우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초록 식물 이야기를 함께 나눌 수 있어요.
괴마옥의 조상들이 살던 곳은 어디일까요? 남아프리카 케이프 지역의 건조한 열대 초원입니다. 케이프타운 근처 지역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곳의 환경은 어떨까요? 낮에는 뜨거운 햇볕이 쨍쨍 내리쪼여요. 기온이 30도가 넘게 올라가는 경우도 많죠. 하지만 밤에는 의외로 서늘해져요. 사막 같은 환경이라 일교차가 크거든요. 게다가 비가 거의 오지 않아요. 한 해 내내 강수량이 정말 적은 곳이죠. 그런 환경에서 살아남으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물을 저장하는 능력을 발달시켜야 해요. 괴마옥은 통통한 줄기에 물을 저장합니다. 비가 올 때 최대한 물을 흡수해서 줄기에 담아두는 거예요. 그리고 건조한 시기에는 그 저장된 물로 버티는 거죠. 그래서 우리 집에서도 물을 자주 안 줘도 잘 자랄 수 있는 거예요. 이미 그런 능력이 유전자에 새겨져 있으니까요. 괴마옥이 가장 좋아하는 온도는 20도에서 25도 사이예요. 우리가 사는 일반적인 실내 온도와 비슷하죠? 봄, 가을 날씨가 딱 맞는 거예요. 그래서 특별히 온도를 맞춰줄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겨울철에는 조금 주의가 필요해요. 괴마옥이 견딜 수 있는 최저 온도는 10도예요. 10도 이하로 내려가면 냉해를 입을 수 있어요. 잎이 얼어서 물러지거나 검게 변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겨울철 밤에 창문을 열어두고 외출하면 안 돼요. 특히 한파가 올 때는 창가에서 조금 안쪽으로 옮겨주는 게 좋아요. 괴마옥도 꽃을 피운다는 거 아세요? 화려하지는 않지만 나름대로 특별한 순간이에요. 언제 꽃이 필까요? 늦가을부터 초봄까지예요. 대략 11월부터 이듬해 4월 사이에 작은 꽃대가 올라와요. 꽃 색깔은 노란색이나 연두색이에요. 크기는 정말 작아요. 눈여겨보지 않으면 놓칠 정도예요. 꽃은 줄기 끝에서 피는 게 아니라 잎이 나는 곳 근처에서 꽃대가 올라와요. 그리고 며칠 동안 피었다가 자연스럽게 떨어져요. 많은 분들이 괴마옥을 키우면서 꽃을 본 적 없다고 하는데요. 그건 꽃이 너무 작아서 못 본 경우도 있고 환경이 맞지 않아서 꽃을 피우지 못한 경우도 있어요. 꽃을 피우려면 충분한 햇빛과 적절한 온도가 필요하거든요. 관리를 잘해주면 꽃을 볼 확률이 높아져요. 그리고 괴마옥의 또 다른 신기한 점은 번식이에요. 괴마옥을 키우다 보면 어느 날 갑자기 작은 식물체가 삐죽 올라와 있는 걸 발견할 거예요. 이걸 자구라고 해요. 엄마 식물이 새끼를 낳은 거죠. 자구는 주로 흙 밑이나 줄기 옆에서 나와요. 처음엔 정말 작아요. 콩알만한 크기에서 시작하죠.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자라요. 자구가 엄마 식물의 절반 크기 정도 되면 분리할 수 있어요. 너무 작을 때 떼어내면 뿌리를 제대로 못 내려서 죽을 수 있거든요.
어느 정도 크면 깨끗한 칼이나 가위로 잘라내면 돼요. 이때 반드시 장갑을 착용하세요. 자른 부위에서 하얀 진액이 나올 거예요. 이 진액을 흐르는 물에 깨끗이 씻어내세요. 그리고 그늘진 곳에서 3일에서 4일 정도 말려주세요. 상처 부위가 완전히 마르면 그때 새 흙에 심으면 됩니다. 상처가 덜 마른 상태에서 심으면 그 부분이 썩을 수 있어요. 심고 나서 일주일 정도는 물을 주지 않고 그냥 둬요. 뿌리가 내리는 동안은 물이 필요 없거든요. 일주일 후부터 조금씩 물을 주기 시작하면 돼요. 그렇게 키우면 새로운 파인애플 선인장 괴마옥이 탄생하는 거죠. 정말 신기하고 뿌듯해요. 자, 지금까지 파인애플 선인장 괴마옥에 대한 모든 것을 알아봤어요. 정말 많은 이야기를 나눴죠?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핵심만 딱 세 줄로 정리해 드릴게요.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째, 줄기가 말랑해지면 물을 주세요. 흙이 아니라 줄기 상태를 손으로 눌러서 확인하는 게 핵심이에요. 단단하면 물 주지 말고 말랑하면 물 주세요. 둘째, 집에서 가장 밝은 곳에 두세요. 햇빛이 많을수록 통통하고 건강하게 자라요. 남향 창가나 베란다가 최고예요. 셋째, 독성을 조심하세요. 자르거나 상처 낼 때는 반드시 장갑 착용하고 반려동물과 아이가 있다면 닿지 않는 높은 곳에 두세요. 이 세 가지만 기억하면 괴마옥과 오래오래 행복하게 함께할 수 있어요. 정말 키우기 쉬운 식물이니까 겁먹지 마시고 도전해보세요. 건강한 괴마옥을 고르실 때는 줄기를 살짝 눌러봐서 단단한지 확인하시고 잎이 싱싱한 초록색인지 잘 살펴보세요. 좋은 품질의 파인애플 선인장 괴마옥과 다육식물 관련 상품 정보는 영상 아래 더보기 설명란 링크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 그린블룸은 이렇게 대자연의 신비로운 식물에 관한 정말 새롭고 유익한 정보를 지속적으로 소개하고 있어요. 소개받고 싶은 식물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더 좋은 초록 콘텐츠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